뭐 어떻게 하라고요.
촬영 시작했, 촬영 시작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일단 벌칙은 당연히 해야죠.
네.
자, 염색 색깔을 고민을 좀 했습니다. 여러 색깔을 두고 벌칙 돌림판을 돌려가지고 하려고 했었지만 여러분께 제 의지를 확고하게 보여드리고자 빨간색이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뭐 제가 파란색 해도 되고 초록색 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화끈하게 빨간색 해가지고 그 당구공 빨간색을 제가 맞추겠다는 의미로 그 빨고 못 맞춰가지고 제가 지금 염색해야 되잖아요.
남자.
그래서 이왕 하는 김에 여러분들이 양해를 구해주시면 제가 멋있어 보이고자 빨간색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네.
제 의지를 보여드리고자 하는 거 아니, 아니, 아닙니까?
그렇죠, 사실.
그리고 사실 또 미용실 가서 하면 좋을 텐데 그 예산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뭐 선물 보내드리는 거?
저도 뭐 동의하는 부분이고.
어, 전혀 안 아까워.
음, <laughs> no. 셀프로 제가 도와드릴게요. 예쁘게 발라드릴 테니까. 오케이, 가시죠 그러면.
가시죠.
네.
가시죠.
어, 되게 신나 보인다.
프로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뮤직비디오 같아요.
응, 응, 응.
와, 즐기는 모습.
오늘 밤은 삐딱하게. 네.
그래서 빨간색을 어느 정도 빨간색을 하고 싶은데 이런 빨간색 아니면 이거보다 이런 거보다 더 빨간색.
더 빨간색 완전.
이거는 왁싱 하셔야 돼요. 왁싱. 대신 그거는 코팅을 하는 거라 탈색을 해야 돼요.
네.
저게 색소가 훨씬 많거든.
더.
그러니까 훨씬 더 빨갛게 되는.
아, 나오는 거죠?
정열의 레드를 만들려면 베이스를 최대한 밝게 만들면 빨개져요.
네. 탈색으로 최대한 빼서.
그죠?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사실 좀, 아, 애들이 볼 때마다 보면서 숨긴다 속마음을.
창피하니까 그렇지.
알았어.
다 알면서 모르는 척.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탈색약 네 개 샀고요. 빨간 거 비비드. 당구공 색깔을 만들기 위해서 이 친구가 좀 탈색을 많이 해봤다 그래가지고 사람 기대라는 거잖아. 막상 하는 거 잘 나왔으면 좋겠는 어떤 그런.
어, 긴장되는데.
어, 나 긴장된다. 왜 긴장되지?
아니 니네 진짜 장난치려고 막 하면 안 돼. 야, 눈썹 안 해도 돼, 눈썹? 이왕 빨간색 하는 거 그냥 색깔이면 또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탈색은 눈썹 안 하지.
어.
그냥 염, 약만 바르지. 나 부끄러워요?
아니, 부끄럽진 않은데
아, 떨립니다. 너 탈색 해본 거 맞지, 셀프로?
오래돼가지고.
아, 나 진짜 집에서 쫓겨날 뻔했어 진짜.
나이가 스물일곱이고 만약에 이제 집안
너 이거 스물일곱으로 염색하면 안 되는 거예요?
경조사 같은 거 생기면은 조금 난감하지 않을까. 아, 냄새. 어, 냄새 좋은데? 괜찮은데? 보시면 탈색약을 지금 이렇게 듬뿍듬뿍 보시면 지금 벌써 갈색빛이 돌죠? 너 두상이 반표처럼 예쁘구나. 또 동욱이가 잘 해주니까.
그리고 제가 원하는 색깔이나 롤 모델은 나플라?
음. 어, 승플라 가지고 싶다.
아,
색이 빠질 거 아니에요. 처음에 나온 색이 진짜 너무 잘 나와서 색이 빠질 때 막 아쉬우면 어떡해. 그럼 또 할 의향도 있어요?
그럴 것 같아. 당신이랑 내기를 또 할 건데요?
왜 이렇게 귀여워요 오늘?
긴장되거든요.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아, 그렇게 되나? 오.
아, 형님 말 들어.
네. 진영씨! 예, 진영씨. 약간 지금 제가 거울을 봤지만 황금원숭이가 돼가지고 안쪽까지 잘 됐습니까?
멋있어. 어, 괜찮아요.
여기에 빨간 색깔을 입히면 당구공 색깔을 만들고.
음. 일단 이따가 염색하는 거 보고 볼게요, 이따가.
네. 아, 눈썹도 할 걸 그랬어.
어, 이거 한번 봐봐.
야, 뭐야?
아니, 진짜 이건 괜찮아.
야, 피야, 피.
바르겠습니다.
아씨. 야, 그냥 피, 피 봐.
아, 이렇게 되는구나.
어때? 엄청 빨갛지?
어, 그냥 빨개. 그냥 진짜 머리에 매니큐어를 바르는 거야.
머리 한번 쭉 짤까요, 그냥 이렇게?
아까, 아까랑 좀 다른데?
아, 이게 진짜 물감 같아. 어, 근데 괜찮다. 나플라 같아. 야, 그냥 손으로 비비는 게 낫지 않겠어, 이 정도면?
벌써 빨개?
어, 그냥, 그냥, 어, 그냥 빨개.
아, 이렇게 빨간 게 아니라 그냥 빨개.
방금 댓글 악플 하나 보고 왔거든요.
네.
승글이 너 새끼는 그만 좀 하라, 역겹다고 당구 너무 못 친다고.
어. 나도 욕 많아.
안 끊습니다. 연습하면 되죠 뭐.
딸기 같다, 승준아야.
잘 좀 부탁드려요.
파인애플 아니라 이거.
많이 구려?
아니, 지금은 근데 구리거나 그런 건 모르겠어.
근데 이걸 닦아봐야 알지 않을까?
음, 닦아봐야 알지 지금은.
와, 이거 이게
야, 그냥 버, 버무려.
아, 잘 좀 해주세요.
어, 이렇게 약간 가르마 스타일도 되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제가 옛날 지디 형님 제일 좋아할 때 지금도 제일 좋아하는데요.
네.
그 옛날에 빨간색 염색하신 적이 있어요. 스웨터부터 해가지고 그 샤넬쇼 갈 때도 아, 그 색깔도 좀 기대를 했었는데
음, 아, 있지, 있지. 구독자분들이 보고 멋있어 보여서 따라할 것 같은데. 한 분 정도는 있지 않을까? 이만 오천 명 중에?
눈썹을 하는 게 나을까요? 안 하는 게 나을까요?
듣고 보니까 눈썹이 좀 어색해 보이기도 하긴 하다. 근데 이거 빨간색 하고도 어차피 머리 띄우고 다닐 거지?
모르겠어요.
아, 왜냐면 띄우면은 눈썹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잘 알아서 하면 안 될까요?
아, 죄송합니다.
팔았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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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요.
아, 죄송해요.
예, 눈썹 바르세요.
옆에가 어 결이 살아있네.
이거 너무
하, 저 오늘 재워주실 수 있나요 혹시?
저희 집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이거 뭐라고 담가만 줬다고 이렇게 해야 되냐.
아, 진짜 마음 아파. 미안하네 이러니까.
아, 제 신년 담, 담글라고 나 진짜 준비한 건데.
승준씨, 승준씨,
네? 예.
승준씨 저 앉아요. 승준씨.
예. 그 약을 그만 발라도 되지 않을까요 이제?
네, 다 발랐어요 이제. 이 정도만 그냥.
좀 더.
아, 솔직히 난 잘 모르겠어. 아, 눈썹을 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도 잘.
아, 잘 리스펙합니다, 승준씨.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네, 물티슈 눈썹 주변 가만히 있어봐.
물티슈 좀 닦아줄까?
어, 이거 안 지워진다. 살에 묻은.
괜찮아, 괜찮아. 냅둬.
아!
이거 어떡하냐. 아, 이 매니큐어로 눈썹 하면 안 되네.
야,
야.
물 묻히지 마. 그냥 냅둬.
아, 이거 다 지우는 거야.
아, 맞다. 눈썹은 원래 한 십 분만 해도 되는데 조졌다.
아, 잠깐 눈썹.
아니, 눈썹이 이게 승준아, 눈, 눈, 눈썹 부분 살이 염색됐어.
<laughs> 너 그냥 눈썹 밀어야 될 것 같은데? 눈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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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썹 밀어라.
그 동네 아줌마 같아 지금.
아니 왜 건드려요? 물티슈를 발라가지고. 이거 드세요.
아니 그
그냥 부, 바르세요. 붙이세요. 아, 이거 눈썹을 비볐네. 눈썹 되게 뜨겁거든요.
아, 그래?
음. 자, 준비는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약속 여러분과 한 거 벌칙 수행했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되게 리스펙하고 되게 존경합니다.
뭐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어, 굉장히 화가 나.
아니 근데 머리를 빨갛게 하니까 계속 화가 나 보이는데?
굉장히 화가 나 보이는데 지금?
<laughs> 뭐가 되게 불편해 보이는데? 아, 야. 핸드폰 케이스도 빨간색으로 깔이 돼 있네.
A few moments later.
Hello boy.
와, 이거 어떻게 달라. 진짜 큰일 났네.
근데 이거 여기 여기 나오면
닦은 거야?
닦은, 닦은, 잠깐만. 카메라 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
닦은 거야?
닦은 거예요?
예.
아, 진짜 미안해. 진짜.
아, 이게 염색 약으로 해야 되나 봐.
왜?
자기야, 나 진짜 미안해, 나.
자기야, 이상해?
어. 어, 좀 많이 이상해.
한 번 더 보여줄게.
어, 저 눈썹 한번 보여줘요. 눈...
샴푸했어요?
어, 눈썹만 보여줘. 어, 자기야.
왜 안 닦아요? <laughs>
자기야! 빡빡해봐.
아, 눈썹이 왜?
어, 나.
괜찮은데? 괜찮은데?
저 혼자만의 시간을 잠깐 주시겠습니까?
네.
일단 눈썹 좀 더 닦아보고.
이따 오세요. 네. 나가 있겠습니다.
예.
동욱씨! 지금 색깔이 안 먹은 데가 많기 때문에 재수술 들어간다고 얘기하시고요.
네. 네.
세팅 다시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제 촬영, 재수술 들어가겠습니다.
네.
색이 너무 안 먹어서.
네. 완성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여러분. 인사 한번만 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친구한테 미안해 민폐 끼쳐가지고 여러분들 잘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앙스.
멋있어.
적응이 되겠지.
어, 적응 되겠지.
눈썹이 검해서 그런가? 여러분들 이제 이 머리로 당분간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적응 좀 하고.
네.
네.
아, <laughs> 네네네. 슬슬 갑시다. 아, 이게 지금 여기는 어두워가지고.
이거 보여요?
예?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예. I know why not fly. 에이, 에이. Make it rain. Rock City with my homies. Seoul City to 엘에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한번 하고 끝낼게요.
오케이. 난 패배한 loser. 그냥 나 lose 하지 않게 타이트하게 붙여. 하지만 난 머리 붙였지 불 활활 타오르겠지 내 머릿속은 폭발. Explosion.
이거 엔딩으로 써요? 이거 엔딩이에요? <laughs> 이대로 끝이에요? 여러분 안녕!